안녕하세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1135회 자료모음 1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노무가 편찮으셔서 병원에서 간병을 한다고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재활병원에서 입원 재활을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정상적인 복귀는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고, 조금씩 조금씩 복귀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많은 응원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고요. 조금씩 이번 회차부터 조금씩 준비를 해서 정상적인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회차 1135회 자료모음 1탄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먼저 0-4 필터 10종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0-4 필터 10종 영빈도 대상수 4수에서 제외가 진행이 되었고요. 그리고 10빈도 대상수는 없습니다. 내부 카페를 통해서 올려드렸었고, 이번에 차도 여러분들이 보실 때 영빈도 대상수 4수, 이번에 차도 0-1로서 기본적으로 적용하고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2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결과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0-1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차도 대상수 2수 0-1 적용하시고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1빈도 대상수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1126회 제외가 된 이후에 나머지 회차들은 모두 최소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 출연을 했고, 그리고 이번 회차 대상수 12수인 만큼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은 대비하되 기본 1수에서 2수 1-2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지난해 차도 10종 필터 전체적으로 미출 없이 모두 출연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활용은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속해서 이번 회차 대상수 보면서 설명드리겠는데요. 먼저 이번 회차 영빈도 대상수 5번, 9번, 33, 37번 이렇게 대상수 4수 0-1 처리하시고요. 그리고 10빈도 대상수 2수 29번, 42번 역시 0-1 필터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빈도 대상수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상수 12수로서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되 우선적으로 1-2 필출로서 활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10종 필터 전체적으로 지난 회차 이어서 이번 회차도 미출 없이 모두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 대비하시고 좀 강하게 적용하고자 한다면 1-4 각각 적용하시고요. 좀 안전하게 적용하고자 한다면 제목 그대로 0-4 필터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잘 나갔던 놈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잘 나갔던 놈들 대상수 6수에서 3번 출연을 보였습니다. 역시 1133회 출연을 보였던 28번, 34번을 배제한 나머지 4수 중에서 3번 출연을 보였고 1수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적용하시고 잘 골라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역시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올려드렸었고요. 잘 참고하시고 잘 활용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회차 대상수 7수입니다. 1수가 늘어난 상태에서 지난 회차 출연을 했던 3번을 우선 배제하고 나머지 6번, 13번, 28번, 30번, 32번, 34번 중에서 기본 1수에서 2수 챙겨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물론 3번은 2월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검토해 보시고 마음에 든다면 3번까지 합쳐서 최대 1수에서 3수까지 가능성 대비하시길 추천드리겠고, 물론 기본적으로는 1-2 우선적으로 고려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차도 필출로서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열공하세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1134회 열공하세요 누적 필터에서 24번 1수 출연을 보였었고요. 신규 필터에서는 출연으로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지난 회차 신규 필터로서 출연하지 못했던 필터, 누적 필터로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충분히 검토하시고 살펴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이번 회차는 신규 필터가 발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누적 필터 2개 각각 출연 대비하시면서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우선 중복된 번호 8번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는 하시되 각각 출연 대비하시면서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맹신은 금물이고요. 소신껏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관찰요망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관찰요망 추첨순 19가 23번일 때였습니다. 추첨순 19가 23번일 때 62회 이후의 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인하셨듯이 수직 2월 100% 진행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 흐름이 지속된다면 1127회에서 2월이 발생하리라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24번 2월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평 2월 역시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100%는 아니지만 23번 이렇게 함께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차 관찰요망은 수직 2월에서 24번, 그리고 수평 2월에서 23번 각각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활용하시고 잘 골라 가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요. 계속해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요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회차 추첨순 19가 22번일 때입니다. 추첨순 19가 22번일 때 99회 이후의 차를 발췌한 가운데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수직 2월 100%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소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 수직 2월 진행되면서 100% 2월이 진행되고 있고, 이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1130회에서 2월이 발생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최소 1수부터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열어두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이번에 차도 수평 2월 100%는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1수에서 2수까지 2월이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바로 앞전에도 이렇게 2월이 진행되었기 때문에 이번에 차 연속으로 수평 2월 진행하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수직 2월과 함께 수평 2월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계속해서 관찰요망 전체 누적 복귀표를 보면서 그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 1134회 24번 출연하면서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계속 3연속 출연 대비하시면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연속 출연 이후에 제외될 수는 있겠지만 전반적인 흐름상 3회 이상 2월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 여러분들이 아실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차도 역시 최소 1수부터 많게는 뽑을 포함 3수까지도 가능성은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수까지 대비하시되 우선 1수에서 2수 먼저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자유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자유 대상수 9수였습니다. 대상수 9수였고요. 4회 연속 출연을 보였기 때문에 계속 출연 대비하고 접근하셨을 거라 그렇게 믿고 싶고, 하지만 연속 출연 이어지질 못했습니다. 연속 출연 이어지지 못했고요. 이번 회차 대상수 8수입니다. 물론 이전에 연속 제외가 이렇게 발생하긴 했어도 우선적으로는 출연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기본 1수에서 2수까지 필출로서 적용하시길 추천드리겠고, 많게는 3수까지도 가능성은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외보다는 출연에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고요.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입니다. 지난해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1회전 기준 23번 뽀볼과 13번 당번 출연 2수 모두 출연했습니다. 기본 0-1 그리고 2회전도 0-1 그리고 전반적으로도 0-1 적용하시면 되는데요. 최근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분홍색으로서 0-1이 오류가 나면서 자주 2수 이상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도 기본적으로 1회전 기준 전회차 당번으로 19번, 23번, 24번 0-1로 적용하되 최근 흐름상 2수 출연도 대비는 해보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2회전 기준 역시 23번, 34번 0-1 처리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0-1 우선적으로 적용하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2수까지도 대비는 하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2수 이상 발생한 회차들이 많기 때문에 이왕이면 0-1로서 적용하되 여러분들이 보실 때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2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23번 중복으로 나타난 가운데 전체 대상수는 4수가 되겠습니다. 대상수 4수, 기본 1수에서 2수 출연 가능성 대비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A, B, C, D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A, B, C, D, A 부분 3번, 그리고 B 부분 19번, 그리고 D 부분 7번, 9번 이렇게 각각 출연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특히 A와 B는 장기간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차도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면서 접근하셔야 될 그런 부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에 차 A 부분 7회 연속 이어질지, 그리고 B 부분 9회 연속 이어질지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물론 D 부분 또 3연속 출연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4회 연속 출연 대비는 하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차도 A, B, C, D 각각 0-2 적용하시되 A, B 묶음 1-3 그리고 C, D 묶음 1-3 적용하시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최소 2수부터 많게는 4수까지 필출로서 적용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A, B, C, D 각각 독립된 흐름인 만큼 A와 B 특히 장기간 이어지고 있는 만큼 최소한 두 곳 중 한 곳 이상은 출연으로 이어진다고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을 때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A, B 각각 출연 가능성도 대비하시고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CD 부분 역시 1-3으로서 최소한 두 곳 중에 한 곳 이상은 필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서 마음에 드는 번호 고정수로 여러분들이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2-4 필출 필터로서 여러분들이 꼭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료와 충분히 잘 이용하시면 여러분들께 분명히 도움이 되는 자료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고요. 소신껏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세 번째 필터 그리고 다섯 번째 필터에서 24번 중복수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1133회 출연하지 못한 상태에서 한 해 쉬고 이렇게 필출로 이어졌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소신껏 판단하셔야 될 부분이고, 이번 회차 중복수 1번, 1번, 그리고 20번, 20번, 지난해에 이어서 이번 회차도 대상수 2수입니다. 과연 이번 회차 1번, 20번 중에 어떤 번호가 출연으로 이어질지 여러분들이 소신껏 판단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필터 3연속 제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3연속 제외가 진행되면 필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만큼 기본적으로 3연속 제외가 된 시점에서는 필출 가능성 대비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 자료 역시 각각 필터가 독립된 흐름이긴 만큼 각각 흐름 여러분들이 잘 참고하시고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다섯 번째 필터 4회 연속 장기간 출연 이어져 가고 있는 가운데 과연 5회 연속 이어질지 역시 좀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두고 체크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도 2-4 필출 필터로 적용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잘 살펴보시고요. 계속해서 중복수 관련해서 그 흐름을 살펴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중복수 7번, 그리고 2회 쉬었다가 45번, 그리고 21회, 22회 연속 출연, 그리고 24회, 25회 연속 출연, 그리고 31, 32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그리고 지난 회차 출연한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연속 출연 대비하셔야 될 것 같고, 대상수 2수지만 지난 회차도 필출, 1132회 때도 필출, 1124회 때도 필출, 그리고 1118회와 1115회 때는 비록 1수지만 필출로 이어졌다는 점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당당하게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당당하게 똥밭의 부분, 금돼지 부분 모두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1133회에 이어서 1134회 연속 출연 기대를 했습니다만 연속 출연 이어지지 못했고요. 하지만 이번 회차 한 번 더 출연 가능성 대비하시고 접근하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최근 흐름 1124회부터 1134회에 이르기까지 흐름이 좋지 못합니다. 하지만 다시금 좋은 흐름 이어지리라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비록 지난 회차 연속 출연 이어지지 못했지만 다시금 제외디의 필출 가능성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검토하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고요. 그리고 이번 회차 똥밭의 부분과 금돼지 부분 18번이 중복수로 나타난 가운데 전체적으로 대상수 5수입니다. 기본 1수에서 2수까지 출연 가능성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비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고, 물론 무조건적인 선택보다는 여러분들 분석과 잘 비교하시고 여러분들 분석상에 강하게 나타나는 번호가 있다면 좀 더 강하게 과감하게 고정수 사용도 고려하시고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비록 연속 출연하지는 못했지만 이번 회차 필출 가능성에 관심을 두고 체크해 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맹신 금물인 거 아시고요. 그리고 또 이번 회차 역시 소신껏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쇼츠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을 하시고요. 지난 회차도 144회기에서 24번 당번 출연으로 이어졌습니다. 지난 복귀 흐름을 보시더라도 필출 가능성 충분히 여러분들이 대비하셔야 된다는 것 아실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1135회도 쇼츠 영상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하시고 기본 1수에서 2수까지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 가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난 추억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해 지난 추억 1134회 9번 출연을 보이면서 1126회부터 9회 연속 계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고요. 이번 회차 대상수 7수입니다. 3번, 4번, 7번, 10번, 13번, 16번, 23번이 되겠고요. 이번 회차 계속해서 필출 가능성 무게를 두고 계속해서 필출로서 접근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본 1수에서 많게는 3수까지 가능성 열어두되 우선적으로 1수에서 2수까지 먼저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마음에 드는 번호가 더 있다면 3수까지도 가능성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 기본 1수에서 2수 먼저 적용하시고 살펴보시면서 3수까지도 가능성은 열어두자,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신껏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1135회 자료모음 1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맹신족박 소신대박 잊지 마시고 소신껏 흔들림 없이 후회 없는 선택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길 약속드리겠습니다.